궁 안에선 모두가 비밀이 있습니다. 하지만 나 최상궁은 비밀이 없지. 유일하게 이 궁 안에서 비밀 하나 없는 솔직한 존재랄까.
혹시 나 자네 좋아하는가?
까발리기엔 하찮고 덮어두기엔 궁금한 그 소소한 비밀들을 이제 풀어봅니다.
미쳤어요, 자가님!
정말? 볼만하니?
볼만할 정도가 아니라 궁궐을 막 부수고 싶을 지경이라니까요.
자, 됐다.
이것은 궁안은 물론 조선을 휘어잡을 명작이에요. 낭자, 낭자, 상낭자. 제목도 중독성 있는 것이 딱 요즘 나인들이 환장할 거라니까요. 이제 나인들 잠은 다 잤습니다.
너도 참, 그저 심심해서 취미로 쓰는 것을.
취미로만 쓰십시오. 더 하셨다간 궁궐 다 부숩니다.
넌 아까부터 왜 자꾸 궁궐을 부순다고 하는 건지. 그나저나 내 이름으로는 할 순 없으니 필명을 지어야 할 텐데. 뭘로 하지?
자가님, 계십니까?
네, 들어오시지요. 오셨습니까?
만물상에 갔다. 좋은 먹이 있길래.
아, 송연먹이로군요. 감사합니다.
오, 난을 치고 계셨군요.
예.
낭자, 낭자, 상.
사대부 여인의 삶을 사는 주인공을 통해 시대적 비극을 표현한 명작이라기에.
아, 예.
오라, 차 좀 내주겠니?
이 귀한 것을 왜 말을 못하시오? 이상궁이 내상궁이다 왜 말을 못하냐 말이오! 벌떡대는 것을 느꼈다. 두루님의 얼굴이 뜨거워져 고개를
어디? 나인들의 비명소리가 담장을 넘는 겐가?